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이번 시간에는 분사구문 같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사구문은 저 고등 때는 만드세요 문제보다는 만들어 놓고 분사가 능수동이 제대로 쓰인 것이 맞냐가 좀 더 어, 중요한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분사 능수동 위주로 잘 공부해 두시고, 자, 분사구문 만드는 거는 기본적으로 아셔야겠죠. 그래서 내가 분사구문 만들 때 조금 어색해 어, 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시간을 계기로 제대로 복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면 분사구문 같은 경우 반드시 부사절 접속사로 이루어진 문장이 있어야 되고요. 주절이 있습니다. 저 이렇게 이어진 문장에서 자, 부사절 접속사를 없애고 자, 부사절의 주어와 주절의 주어가 같은 것을 확인하고 같으면 안녕. 자, 그리고 남아있는 동사를 가지고 브이아이엔지 형태로 분사구를 만들어서 뒤쪽에 있는 주절과 합친 형태를 분사구문이라고 합니다. 자, 그럴 때 접속사절의 동사하고 주절의 동사하고 시제가 같으면 이렇게 쓰지만 시제가 다를 경우에는 반드시 having 피피로 시작을 해야 됩니다. having 피피로 시작하는 이런 형태를 완료분사구문이라고 얘기하고요. 실제로 이런 형태를 보셨을 때 아, 분명히 이렇게 접, 분사구문을 만들기 전에 접속사 절의 동사하고 주절의 동사하고 시제가 달랐겠구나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분사구문의 종류는 어, 여러 가지 해석이 이제 어, 가능한데요. 생략된 어떤 접속사의 종류에 따라서 여러 가지 뜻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이 이 뜻이 무조건 이게 맞다보다는 그냥 어떤 접속사가 생략된 것 같으니까 자, 이렇게 한번 해석을 해봐야겠다. 좀 더 의미상으로 자연스러운 거 골라야겠다 하시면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예전에는 어, 이 그 분사구문에서 이 접속사를 없애서 보통은 뭐 시간이냐 부대 상황이냐 많이 나누는데요. 요즘은 접속사가 보통 분사구문 앞에 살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드시 이걸로 해석하세요 라는 뜻인데요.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굳이 없는 경우는 그냥 여러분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시간부터 시작해서 양보까지 여러 가지 뜻이 있으니까 분사구문에서 아, 이걸로 해석하는 게 좀 더 자연스럽겠다 하는 쪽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시간 나타낼 때는 자, seeing me, 나를 보았을 때 그는 도망갔다, 뭐뭐 할 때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고요. 원인 유의 경우는 being young, he is reckless. 자, because 그가 되게 어, 그 젊기 때문에 라고 이렇게 원인을 나타내기도 하고요. 부대 상황 같은 경우는 보통은 동시 동작, 연속 동작이라 해서 어떤 동작들이 동시에 일어나거나 또는 연속으로 일어날 때 부대 상황이라는 말을 쓰는데요. 이럴 때는 I wrote a letter being listening to music. 그러니까 이런 상태로니까 음악을 듣는 상태로 자, 이렇게 어떤 편지를 썼다라고 보셔도 되고, 연속 동작은 The uh, a stranger came up to me. 이 그 어, 나그네가 또는 이 이방이 나한테 다가와가지고 and asked me to help him. 그를 도와달라고 어, 이렇게 요청을 했다. 이런 문장도 이렇게 and란 접속사하고 뒤에 이렇게 같은 주어니까 사실은 생략이 뭐 굳이 안 해도 여기서 이미 생략됐기 때문에 이 상태로 그냥 asking이란 형태의 어, 이렇게 분사를 고쳐서 분사 구문을 만드실 수가 있겠죠.
조건일 경우는 의외로 조건이 많이 안 나오긴 하지만 이런 경우도 있으니까 해석하실 때 이런 나머지 경우가 아니면 조건을 나타내는, 특히 이렇다면 이라고 해석되지 않을까라고 해석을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자, 어, if you turn to the left, 제가 왼쪽으로 돌면 you will find the post office, 우체국 찾을 수 있어요 라는 형태로 쓰였고요. 양보의 경우도 어, though라는 이런 접속사 또는 although가 생략됐을 때는 자, admitting what he said라고 해서 뭐뭐 했지만 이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with 목적어 분사 같은 경우는 분사구문 하나로 부재상황을 나타내고 with 목적어 현재 분사는 목적어의 능동적 행위, 그리고 with 목적어 과거 분사, 즉 피피를 쓰면 목적어가 그 행동을 당했다 또는 힘을 받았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with 나오고 목적어가 나오고 다음에 분사를 ing를 쓰느냐 또는 분사를 ed를 쓰느냐인데요. 자, 보시면 이 목적어가 이 행동을 하면 ing, 이 행동을 받으면 ed를 쓰시면 되겠죠. 여기 보시면 어, with tears running 하면은 이 눈물 자체가 자기가 흘러내리는 거니까 running이라고 보셔도 되고, 자, his legs, 그의 다리가 꼬아진 겁니다. 그래서 crossed를 쓰시는 거지 여기서는 어, 내가 꼬는 거 맞는데 해서 crossing을 쓰시면 안 됩니다. 보통은 어, 이 그 다리의 경우도 의지 자체는 내가 있다고 봐서 내가 내 다리를 꼬니까 이 다리의 경우는 꼬아지는 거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그 영어식 사고방식을 좀 보셔도 되고 나중에 저희가 배우듯이 이 cross라는 이 동사가 뭐뭇을 교차시키다 꼬다니까 뒤에 목적어 필요한 동사니까 목적어 없으니까 피피를 썼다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자, 주의해야 될 분사 구문들인데 분사구문의 부정은 아까 말씀을 잠깐 드렸는데 준동사기 때문에 이 not이라는 부정부사는 반드시 준동사 앞으로 와야 됩니다. 그래서 never나 이런 not이나 이렇게 부정부사들이 있으면 어, 바로 앞쪽에 보통 옵니다. 그래서 not knowing 형태, not having pp 형태 이렇게 쓰는 거죠. 자, 근데 부사절의 비동사 뒤에 분사, 형용사, 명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올 때 분사 구문의 being이나 having been은 생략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being 하면 그냥 어, 별로 그렇게 어, 분사 구문에서 좀 역할을 중요하게 하는 게 아니구나라고 버리셔도 되고요. 보시면 여기서는 having been이라는 형태는 완료 분사에서의 비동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이때는 having been 자체를 없앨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if he had been more active, he would have uh, had more friends 이렇게 나왔을 때, 자, 여기서는 having been 이렇게 나왔죠. 이걸 그대로 저희 완료분사 구문으로 바꾼 거고요. 왜냐하면 여기랑 would have had 여기랑 시제가 다르기 때문에 그대로 having been으로 쓴 겁니다. 어찌됐건 간에 얘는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more active 형태로 쓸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when he was compared with his father, 여기도 마찬가지 when 안녕, he 안녕 버리고 was를 being compared 형태로 썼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being이 일단 있으면 없애셔도 괜찮다. 자, 그래서 이렇게 compared with his father 란 형태로 쓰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의미를 분명하게 하기 위해서 접속사를 쓰게 됩니다. 이게 보통은 여러분들 아마 고등 때는 접속사가 남아있는 분사구문 더 많이 보실 거예요. 왜냐하면 접속사가 없어서 저희 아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됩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뜻 자체가 굉장히 정해지지 않는 분사구문이 될 경우가 많으니까 그래도 저자 입장에서는 정확한 해석이 좋으니까 이렇게 꼭 해석하세요 라는 형태로 분사구문 만든 이후에도 접속사를 그냥 써줍니다. 그러니까 굳이 왜 이렇게 할까요? 보시면 단어 하나, 단어 두 개를 뺄 때도 사실 이런 작업이 필요하고 실제로 하나라도 줄여 쓰려고, 즉 언어의 경제성을 위해서 반드시 분사구문을 좀 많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 접속사를 써주지만 어쨌든 주어는 생략이 되기 때문에 단어 한 개라도 없애는 것이 되기 때문에 언어의 경제성이 지켜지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의미를 분명히 하기 위해서 접속사를 쓰는, 즉 접속사가 남아있는 분사구문이 있을 수도 있다. 근데 그런 그 구문들이 여러분들 아마 많이 보실 겁니다. 고등 때는. 그래서 이렇게 while cooking처럼 그냥 cooking을 써야 되지만 이렇게 접속사 의미를 좀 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남긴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독립분사 구문의 경우는요. 보시면 어, 부사절의 주어와 주절의 주어가 일치하지 않을 때 분사 구문에는 부사절의 주어를 그대로 남겨둡니다. 그러니까 아까는 접속사가 남아있었지만 어, 보시면 독립분사 구문에서는 부사절의 주어가 그냥 남아있어요. 자, as it was too cold, he had to wear the fur coat 이렇게 나왔을 때 자, 주어가 같은 걸 확인하고 없애야 되는데 그냥 그대로 있어요. 그런데 그래도 분사구문을 만들고는 싶을 때 이럴 때는 주어가 다르다라고 하면 주어를 생략하지 않고 써줍니다. 자, 이때 포인트가 뭐냐면요. 여기선 별표 칠십칠 초점한 게 being을 생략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봤을 때 주어가 같을 때는 being 생략하고 막 형용사부터 시작하고 이런 문장이 되, 괜찮지만 주어가 다를 경우에 주어를 남겼을 때는 만약에 뒤쪽에 남아있는 동사가 비동사일 때는 being으로 바꾼 상태로 없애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being too cold 형태로 그대로 남겨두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보시면 the weather permits we will go hiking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서도 the weather랑 we랑 같은 주어가 아니기 때문에 the we, 그냥 weather가 남아있고요. 자, 그리고 permitting이라는 형태로 이렇게 분사가 뒤쪽에 나오게 되겠죠. 자, 무인칭 독립 분사구문이라는 거는 뭐 이름 자체를 조금 약간 좀 다르게 부르는 것이지만 자, 보시면 사실 이게 어떤 맨 처음에는 분사구문이었지만 지금 거의 약간 숙어나 어, 동명사구처럼 그냥 어, 관용적 용법으로 쓰는 겁니다. 그래서 무인칭 독립분사구문에서 부사절의 주어가 you나 we나 they, people 등과 같은 일반인을 나타낼 경우, 자, 그리고 분사구문에서 주어를 생략하게 되는데 이를 무인칭 독립분사구문이라고 한다. 자, 이렇게 나왔지만 여러분들이 앞으로 그냥 generally speaking, judging from 이런 형태로 그냥 숙어처럼 관용적으로 알아주시는 것이 좋, 좋습니다. 여기는 일반적으로 말해서 studying English is not easy. 영어 공부하는 건 쉽지 않다라고 보시고요. judging from은 이걸로 미뤄볼 때, 이걸로 판단해 볼 때라는 뜻이죠. 그래서 밑에 보시면 generally speaking, strictly speaking, 만약에 보시면 considering처럼 이미 분사 구문에서 나왔지만 어, 좀 뒤에 보시면 그냥 뭐 전치사처럼 쓰이는 표현이라든지 관용적 표현들이 있으니까 반드시 다 암기해 두시기 바랍니다.